자, 구문 독해 일 권이죠. 예. 유닛 팔의 삼 번 하겠습니다. 삼 번. 네, 삼 번. 삼 번은 코알라 얘기를 해요. 코알라. 예, 코알라 얘기. 코알라는 호주에 있죠. 오스트레일리아. 예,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아, 참. 먼저 예, 음원을 좀 먼저 듣고 예. 오늘은 삼, 사, 오 다 하겠습니다. 한 번에. 예. 자, 일단 음원을 먼저 듣고요. 그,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어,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반복해서 듣고 따라하기 이제 그 다음 어떻게 따라 읽기죠. 그리고 모르는 단어는 체크하기. 들으면서 읽으면서 아, 모른다 그러면 어떻게 체크하기. 그리고 밑에 내려가서 단어를 본다, 그죠? 단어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belong to 별표 좀 많이 치자. 음. 어디 어디에 속해 있다. 어, the bag belong to me 하면 그거 내 거야 그 말이야. belong to me. 그죠? 어디 어디에 속해 있다. 속하다. 그다음에 bear family 하면 bear가 곰 있죠? 곰과. 예. 종속, 과목, 강문계라고 생물 시간에 배웠나 모르겠다. 선생님 생물은 빵점입니다. 예. 아무튼 요거는 외웠어. 예, 못 외우면 때렸거든. 아, 시켜가지고 해봐. 그럼 몰라. 때려. 종속, 과목, 강문, 계. 그래서 예. 어, 과 있어, 과. 곰과, 곰 종류. Not at all 요것도 별표 좀 많이 치자. 전혀 물결 표시가 아니다. 그죠? Not at all. 그 다음에 actually는 실제로, closer to. 이때 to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어디 어디에 go to school 할 때 그 to야, to. 아, 뒤에 제대로 낑낑대는지 모르겠네. both는 둘 다. pocket 주머니, stomach 배. at least 적어도, 그죠? 적어도 천 원 있어. 기껏해야 천 원 있어. 다르죠? 적어도 천 원 있어. 천 원 이상 있다는 얘기야. 적어도. In fact 사실은. 그 다음 요것도 별표 좀 치자. Spend 시간 ing. ing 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Spend 시간 ing. ing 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그죠? 자, 어, 옆에서 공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Spend 시간 ing, ing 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예. I usually spend much time reading books. 책 읽으면서 많은 시간을 보낸다. Playing online games, 온라인 게임 하면서 시간을 많이 보낸다. 예. Much time chatting with friends. 친구들과 잡담하면서 시간을 보낸다. 이렇게죠. 음. On foot은 걸어서, 걸어서, 이것도. 예. On foot 걸어서.
자, few animals, 소수의 동물들, 그죠? 거의 없다, 그죠? 예, 아주 소수. 자, 갑니다. 자, 코알라가 be from은 출신이야. come from 똑같아. 거기에서 온 거야. 코알라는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왔다, 그 말이야. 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요거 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그죠? 근데 이거 틀렸다는 얘기야, 뒤에 게. 예. 코알라가 belong to bear family. 곰과에 속해 있다고. 곰과에 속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 틀렸다 그래요. 예. 이거 옆에다 써놓을까? 삼 인칭 거리두기 그래. 여기다가 삼 인칭 거리두기. 삼 인칭 알죠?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다른 사람들, 그죠? 예. 그 사람들하고 이 필자가 생각이 다르다라는 걸 요걸 보여줘, 요거로. 예. 코알라가 곰과에 속했다고 생각하는데 but 나죠, but. 그죠? 예. 바로 나오네, 그냥. 코알라는 are not bears at all. 전혀 뭐가 아니다. 곰이 아니야, 곰이. They are actually, 실제로는 더 가까워, close to 어디에? Kangaroos에, 캥거루에. 음. They, 그들은요, 누굽니까? 곰하고 캥거루죠? 둘 다. 그죠? Both 둘 다 have pocket, 주머니가 있네. 어디에? 그들의 배에, 그죠? 누굴 위한 주머니입니까? 애기들 위한 거죠. 캥거루 그 앞에 주머니 있죠? Koalas 자요, sleep for at least, 적어도 얼마 동안? for 뒤에 숫자 동안이죠? 열여섯 시간 하루에. 와, 엄청나다. 열여섯 시간. 여덟 시간 깨어있는 거네, 그죠? 어. 실제로, 실제로. 자, few animals, 거의 없다야. Sleep more than koalas. 코알라보다 더 많이 자는 동물은 없다, 그 말이야. 여기다가 이렇게 써놓을까? 부정어를 위한 최상급. 부정어를 이용한 최상급. 죄송합니다. 부정어를 이용한 최상급. 다시 한번 부정어와 비교급을 이용한 최상급. 죄송합니다. 부정어와 비교급을 이용한 최상급. 다시 부정어와 비교급을 이용한 최상급. 코알라보다 더 많이 자는 동물은 없다. 누가 제일 많이 자? 코알라가. 예. 알겠죠? 코알라는 보냅니다. Most of the time, 대부분의 시간. Most of는 대부분의 그 말이죠. 대부분의, 그죠? 자, 가르치자. Most of는 대부분의 시간을 뭐 하면서? 자면서 보내요. 어디에서? 나무에서, 그죠? 예.
됐습니까? 네. 어, 여기서 중요한 문장 꼽으라면, 예, 여기 꼽겠습니다. 여기. 여기하고 뒤에 거. 구문으로서. 그러니까 부정어와 비교급을 이용한 최상급은 중삼 때 나와요. 중삼 때. 예. 네, 알아두면 좋습니다. 코알라보다 더 많이 자는 동물은 없어. 누가 제일 많이 자? 코알라가 제일 많이 자. 그죠? 맞죠? 그 다음에 spend 시간 ing, spend 시간 ing. 첫 문장의 두 번째, 두 번째 문장 삼 인칭 거리두기. 예, 필자가 삼 인칭하고 거리 둘 때 쓰는 표현 many people think that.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내 생각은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죠? 음. 자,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면 T, 일치하지 않으면 F. 요거 내용 일치 불일치로 이번 중삼 시험 문제도 나왔더라. 어. 일치하는 거, 일치하지 않는 거. 이게 수능 문제거든. 형식이 똑같아요. 이렇게. 코알라가 곰과에 가까워? 아니죠. 아니라고 그랬죠. 예. 그러니까 여기도 동그라미 쳐야죠. 코알라가 많이 자요. 다른 동물보다. 여기 봐. 여기. 코알라가요. 더 많이 자. 다른 동물들보다 더 많이 자. 그죠? 어, 많이 자죠. 괜찮죠. 자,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 그죠? Monkey가 여러 가지, 이때 may, way는 면이야, 면. 여러 가지 면에서 인간과 비슷하죠? 어, 그죠? 우리 학교, 내, 우리 집이요. 학교에 가까워. 여기 뭐야? Close 아니야, close, 그죠? 네, close 쓰면 되겠다. C L O S E R, 그죠? 그래서, 이 콤마 찍고 so는 그래서입니다. 그래서 나는 on foot, 걸어서 학교에 가, 그 말이에요. 됐습니까? 이거 바꿔 쓰세요 그랬으니까 close. 그죠? 죄송합니다. 예, 인간에 가깝다. 비교가 아니죠. 예, C L O S E R. 미안합니다. 선생님이 예, 착각했습니다. Close입니다. Close. 발음 조심해. Close 하면 닫다야. Close 하면 가까운 가까이고. 네. 됐고요. 사 번, 사 번. 자, 사 번입니다. 네, 사 번 역시 음, 음원을 먼저, 예, 음원을 꼭 먼저 들으세요. 예, 듣고 어, 많이 읽으세요. 이게 어, 음, 물론 난이도에 따라, 아, 학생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어, 중학교 일 학년보다 좀, 음, 어, 아래 친구들이 공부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이걸 공부 안 한 중학교 이 학년 애들이 늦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 예, 학년 구분 사실 없어. 예, 어떤 때는 초등학교 육 학년에서도 하기도 해. 어떤 곳에선. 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내가 이걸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중요한 거야. 예. 더듬더듬 읽기 시작했더라도 여러 번 듣고 반복해서 자연스럽게 읽게 되면 어, 성, 성공한 거지. 그죠? 얘기하지만 다시 한번 또 얘기하지만 reading이 안 되면요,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영어 시험을 볼 수가 없어. 특히 고일부터는 정말 얼, 엄청나게 에, 달라집니다. 중학교 때하고 너무 달라져. 그래서 미리 여러분들에게 겁을 주는 거야. 미리. 많이 읽어라. 읽고 반드시 해석 연습하고 이해해달라. 이게 어떤 내용인지, 예. 뭘 말하는지 예, 꼭 좀. 자, 그래서 읽었으면, 아, 들었으면 읽자. 예, 많이 읽자. 진짜예요. 그 다음에 밑에 내려가서 읽었으면, 읽으면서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그런 거는 가로를 치세요. 아니, 체크를 하세요. 예. 그리고 내려갑시다. 그래서 밑에 단어. 예. hold가 잡다가 기본적인 의미야. 그 다음에 뭐 어떤 행사를 개최하는 거, 월드컵. 우리나라에서 했죠? 월드컵 이런 거. 개최하는 거. 그런 거 전부 다 hold로 써. 그래서 행사를 열다. 그래서 talent show는 탤런트가 재능이 재능. 쇼는 보여주는 거. 그래서 우리말로 장기자랑 그래요. 됐습니까? Talent. Once a month는 once가 한 번이야. 이때 펀, a는 당이야, 당. 한 달마다, 마다가 괜찮겠다. 한 달마다 한 번. 그죠? 매달 한 번. 이게 a야, a. 그렇죠? 이 a의 의미 좀 두자. 마다. 그죠? 한 달, 달마다 한 번. 그 다음에 at least 적어도, 그죠? A lot of는 많은, many와 much 대신에 쓸 수 있다. 그죠? Many와 much, lots of도 됩니다. Different 다양한, 다른. 다양한도 되고요. 다른도 돼, 다, 다른. 매직, 마술의, 트릭, 속임수죠. 예, 재주, 여기 조크 농담, winner 우승자, other times 다른 때에는, 그죠.
자, only a few는 아주 소수의 인원을 말할 때 only a few 몇 개. 예, 아주 적은 우승자들. 그죠? 갑니다. 자, 첫 번째 우리 학급이요. holds, 그죠? holds. Talent show once a month. 한 달에 한 번 장기자랑을 엽니다. 장기자랑을 합니다. 그죠? 우리 반이 삼 인칭 단수죠. 그래서 여기 동사에 s 붙었죠? 이런 거는 정말 중요합니다. 주어가 삼 인칭 단수를 꼭 사람만 생각하지 말고 어, 추상적인 것도 있다 이거죠. 예. 자, 모든 학생들이 자, all the students have at least 가로치자 이렇게 요건 짝글자입니다. 이렇게 적어도 몇 가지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적어도. 그죠? 학생들은 하죠. Do a lot of different things. 많은, 이때 different 다양한 것들을 합니다. things는 이때는 것입니다. 것. 여러 개니까 것들. 그죠? 많은 다양한 것들을 하죠. 얘가 동사다. 그죠? 또 일부 학생들은요. some이 나오면 뒤에 other가 나온다고 좀 명심해둬. 몇, 일부 학생들은요. 노래하거나 춤을 추고요. 동사입니다. 댄스. 다른 학생들은요. 마술쇼를 하거나, 그죠? 농담을 말해요. 재밌는 이야기거리 한다. 그죠? 때때로 재능쇼는요. have only a few winners. 소수의 승자, 우승자를 내요. 그러나 다른 때는요. 모두가 승자예요. 그죠? Everybody는 단수 취급합니다. 그럼 써놓자. Everybody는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여기 is 썼어, is. 삼 인칭 단수야. 그래서 a winner. 그죠? 음. 일치하지 않는 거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세요. 네, 어떤 건지. 뭐 이거는 자, 그죠? 자, 이제 오 번으로 합니다. 오 번으로. 오 번. 그러니까 오 번이 A, B로 두 개로 나눠져 있지. 예, 이거는 그러면 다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